안녕하십니까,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황금밀크입니다. 이번 설 명절 잘 보내셨습니까? 가족들과 좋은 시간 다들 보내길 바랍니다. 설 끝나고 이제 뭔 얘기를 또 가져왔냐 하면은 글쎄 또 흉악한 일이 또 일어났다고 얘기가 있기에 호다닥 갖고 여러분들한테 꼰지로 가지고 왔습니다. 자, 내용이 무엇냐? 대학생 동기생 DNA를 내 몸에다가 집어넣고 동기생을 유사 강간범 취급을 했다는 일을 검찰에서 이놈이 무고죄로 없던 일을 만들었다. 얘기를 했다고 불구속 기소를 했다는 얘기가 떴습니다. 이거 얼마나 흉악한 일이냐. 나이가 이제 30살이에요. 이 사람이 이렇게 하게 된 배경도 어이가 없지만 실제로는 이거를 만약에 그냥 제대로 조사 안 하고 넘어갔다면 한 남성의 인생은 성폭력범으로 전락이 돼버리는 끔찍한 일이 벌어질 수도 있었습니다. 네. 자, 전주지검 군산지청에서 얘기 나왔고요. 자, 검찰에 따르면 여기서 이제 사건 A씨와 대학 동기인 B씨는 따로 이제 이 건 제외하고도 지금 다른 재판을 하고 있어요. 피해를 줘서. 그래서 A씨가 대학 동기인 B씨 남자에게 유사강간을 당했다며 허위 고소장을 경찰서에 제출했다 혐의를 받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A씨는 경찰 조사에서 작년에 2월 18일에 수면제를 먹고 잠이 들었는데 B씨가 나를 깨워 손가락에 항문을 집어넣고 유사강간을 했다. 예, 말이 좀 이상하죠. 굳이 깨워서 자고 있을 때 하는 게 더 낫지 않나. 합리적인 생각을 해보는 겁니다, 저는. 예. 그래서 이제 성폭행을 당했다고 주장한 후에 2주가 지나서 3월 4일 날 성폭력 피해 지원 전담 해바라기 센터에 가서 DNA 검사를 받고 이게 DNA가 검출됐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거를 기소를 했다고 해요. 경찰 입장에서는 순서대로 나왔기 때문에 했는데 검찰은 이건 좀 이상한데 싶어서 다시 보완 수사를 했다고 요구했다고 합니다. 왜 그러냐? 자, A씨가 유사 강간을 당했다고 주장한 거는 2월 18일입니다. DNA 검사는 1호부터 2주가 이루어졌어요. 근데 2주 동안 밥 먹고 잘 자고 화장실 잘 갔다 오고 하다 보면은 이게 나오기가 힘들 것 같다고 판단이 되는 거죠. DNA가 몸에 남아있을 수 없다. 검찰 아주 훌륭합니다. 예. 유죄 추정이 아니라 무죄 추정의 원칙을 근거로 해서 찾은 것 같아요. 그 A랑 B가 주고받은 카카오톡 대화가 유사 강간, 그러니까 이후에도 이 사람들은 얘기를 했다는 거예요. 원래 그런 일이 생겼으면 무서워해야 맞을 텐데, 보안 수사를 결정한 이유였다. 그래서 충격적인 일이 벌어납니다. 보안 수사를 통했는데 기소당했는데 이 사람이 강간 혐의를 벗을 수 있었답니다. A씨가 보안수사 과정에서 유사 강간을 당한 뒤 2주 동안 정상적인 식사를 하지 못해 용변을 보지 못했다며 이게 사실이라고 거짓말을 했습니다. 입만 열면 거짓말을 술술한 이런 애들이 특징이죠. 거짓말을 하는 거. 근데 하지만 A씨가 이 기간 음식점에서 카드로 밥 먹은 내용도 나왔고요. 2주 동안 사람이 굶을 수 없죠. 예. 동거하고 있던 동거인에게도 음식 배달 주문을 요구한 녹취록까지 나왔고요. 전화로 시켜놔 자기가 밥 먹을 테니까 또 했다는 거죠. 그리고 A씨의 동거남도 A씨가 밥 제대로 잘 먹었다고 말을 했답니다. 자, 그럼 이 사람이 뭐냐? 거짓 뿌렁을 얘기한 거겠죠. 당연히 묻혀갖고 빠르게 나오게 해야 되니까 그 뭐 지문을 떴든 뭘 했든 간에 뭐 손톱 조각이든 뭐고 뭐 DNA가 남을 만한 거 그런 걸 가지고 갔다는 건데, 그럼 이게 상식적으로 나오기 힘들다는 얘기가 맞는 거고, 예, 그 얘기를 했는데, 자, A씨가 자신이 유사강간에 당했다고 주장한 시점에 제3자를 계속해서 이게 누군지 모르겠는데 계속 카톡을 했대요. 근데 다 이 사람한테 얘기한 거 보면은 누군지 모르니까 제3자라고 한 것 같아요. B씨도 아니고 A씨 본인도 아니니까. 근데 이게 어렵다라는 게 검사의 판단이랍니다. 자, 그리고 A씨는 현재 혐의를 계속 부인하고 있는 상황이며 A씨가 B씨에게 DNA를 어떻게 채취해 자신의 몸에 대한 진술하지 않고, 자, 이게 제일 중요한데 어떻게 몸에서 나왔는지 그게 나와야 되는데, 아니 그 얘기는 일절하지 않고 이제 부인하고만 있다고 합니다, 지금. 그래서 이제 거짓말로 허위사실 유포 지금 들어갔죠. 무고로. 그럼 이제 가장 여기서 괘씸한 게 뭐냐면, 이 여자의 행동이 만약에 당했으면 참 불쌍한 일, 안타까운 일인데, 이게 허위사실로 넣었다니 거의 기정사실화가 되고 있는데, 이 사람이 왜 이랬냐? A씨는 B씨에게 상해를 가한 사건으로 기소가 되어 재판 중인데 재판에서 유리한 위치를 점하기 위해 이 사건을 계획한 것으로 보인다 고 말했다. 이 이야기입니다. 지금 검찰 관계자는 지금 그렇게 보는 거예요. 지금 양형이나 여러 가지 이제 재판에서 우위를 가지기 위해서 정말 억울한 일을 당해야 이런 일을 써야 되는 거에 지금 본인이 지금 조금 더 어떻게 하든 유리하게 위치를 선정해 보겠다고 여성으로서의 지위를 악용한 사례라고 볼 수 있겠죠. 지금 무고죄 이 사건에 대해는 이런 걸 검찰이 잘 걸러내었다, 이렇게 얘기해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런 흉악한 일이 세상에서 벌어지고 있어요, 지금. 그나마 잘 잡아낸 게 정말 다행인 것 같은데, 이분이 얼마나 나쁜 생각을 했냐. 자, 계획적으로 한 거예요, 이거. 2주 동안 이제 그러니까 검사님이 똑똑하신 분인 거죠. 이거 잘 잡아내신 검사님이. 근데 얼마나 이 사람이 용의주도했냐면은 그동안 이걸 빨리 DNA를 없애지 않기 위해서 2주 바로 해서 DNA 검사를 받고, 근데 이제 시간 텀이 있다 보니까 그럼 이거 누군가랑 계획해서 쿵짝쿵짝 해서 만들었다는 얘기거든요.
이쪽 범죄 같은 경우는 남성분을 바로 이제 기소 넘길 수 있다고 확신을 했으니까 어디서 주워들은 것 같은데, 이렇게 또 이제 자기가 조금 어떻게라도 유리하게 해보겠다는 이제 흉악한 짓을 또 한 것 같습니다. 상해를 가한 사건, 그러니까 잘못을 했죠 본인이. 근데 이걸 덮기 위해서 자기 사회적인 위치를 이용했다고 볼 수 있는 거겠죠. 여성이라는 사회적 위치, 여성 사회적 약자라는 위치를 가지고 나쁜 짓을 한 사건입니다. 솔직히 얘기해서 황금밀크 생각은 이런 흉악한 짓 안 일어났으면 좋겠고요. 성모시기로 전락하면은 진짜 저 남자분 만약에 저기 이게 잘 검사님이 걸러내지 못했다면은, 경찰분들이 다 잘 수사하지 않았다면은 인생 한순간에 날아가는 거 순식간입니다. 성모시기 범하면 대한민국 그냥 날아가요, 인생. 네. 근데 잘 걸러낸 이제 경찰과 검찰의 수사 콜라보가 문제 잘 되었다. 네, 이번 건 칭찬합니다. 아주 칭찬해요. 저 여성분은 인과응보다. 잘못한 게 있으면 자기가 책임을 져야지 성인이 돼서 그거를 어떻게든 조금이라도 유리해 보겠다고 사기를 치려고 했으니 그것도 수사기관을 상대로 인과응보의 죄를 본인이 받을 거라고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오늘은 좀 가벼운 주제 가져와봤습니다. 예. 가볍다 그럴 수도 있고 무겁다 그럴 수도 있는데 저는 좀 이거 보면 눈사이 찌푸려지는 얘기이긴 한데, 이렇게 어쨌든 대한민국 경찰과 검찰이 일 잘하고 있다는 거, 저런 거를 또 이용해 먹는 나쁜 사람들도 있다는 거 여러분들과 함께 얘기하고자 이렇게 고자질하러 왔습니다. 오늘 영상 어떠셨나요? 이 영상 도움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댓글 한번 달아주시면 답글 달러 뛰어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감사합니다. 황금밀크입니다.